아 안녕하세요 지금 막걸리 한잔 먹고있어요 지금 회가 이렇게 나오네요 회가 이렇게 나와요 회회회게 회, 회. 유튜브 같던데 어, 광어 광어 광어회가 이렇게 나와요 유튜브에 올리지 않아 유튜브에 올려? 얘 얼굴 <laughs> 올리지 안아나요 내내내 친구 친구랑 지금 맛있는거 먹고있어요 형님이 형님이랑, 형님이랑. <웃음> <웃음> 우리, 우리 형님이랑 하고 지금 야, 두, 사진들, 나 사진 <laughs> 올려봐. 아 올려봐? 어, 사진 잘 나오냐? 어, 내 친구인데, 내 친구 얼굴 얼굴 잘, 잘잘 어, 얼굴 잘 생겼죠? 잘 나와? 어, 얼굴 잘 생겼어. 잘 나오냐고? 잘 나와. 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맛있는가? 와, 이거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면접장 형님, 면접장. 저거, 저거 진짜 맛있네요. 나 이거. 잠깐 상 응? 응? 이거 안이것만찍어만는깐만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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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깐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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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 잠깐만. 잠이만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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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 해. 괜찮죠? 어. 그냥 먹어도 맛있는거 진짜 맛있네 해서